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우, 맛있겠다.
짠!
야, 너네 그렇게 술 마시다 죽어. 다 죽는 거야.
어머, 얘는 죽는다는 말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니?
술은 약이야야. 망각은 신의 배려고 술은 망각의 묘약이니라. 받아, 받아, 받아.
자, 짠! 라비야, 라비야. 어디 가는 거야, 정말? <laughs>
알콜 중독자가 입원하기 전에 이런 말을 했대. 나는 알콜 중독자를 원하지 않았다. 나는 알콜 중독이 두렵다. 나는 알콜에 중독됐다.
그럼 어떻게 해야 술을 끊을 수 있는데?
맞아.
가자!
야, 도대체 어디 가는 건데?
안산시 중독관리통합센터에서 하는 해피빈 절주교실.
뭐? 우린 알코올 의존 진단을 받은 것도 아닌데 도움받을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알코올 문제에 관심 있는 안산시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어.
그럼 우리 이제 알코올 중독에서 해방되는 거야? 기분 너무 좋다.
야, 너 거기서 어떤 프로그램 진행하는지는 알고 하는 말이냐?
당연히 모르지. 너가 알려주면 되지. 왜 승질이니?
절주 단주를 통해 행복한 삶을 찾는 방법, 나를 이해하고 진정한 나를 되찾는 방법, 알코올 중독자를 이해하고 소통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아가 가족 공동체를 회복하도록 도와준다고.
비용은?
비용은 당연히 무료지.
신청은 어디서 하면 되는데? 이쁜 얼굴 갖고 그냥 신청하러 가면 되나?
선착순 모집인데 너가 그 안에 들 수 있을까? 너 같은 사람들 괜히 헛걸음할까봐 방문 접수만이 아닌 전화 접수 또는 홈페이지를 통한 신청서 접수를 받고 있거든.
그럼 지금 우리 산을 왜 타는 거야?